출발. 음, 추워.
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많이 나온 것이 이제 반도체.
예.
예, 예. 반도체에 근무하시는 분 중에 뭐 웨이퍼.
예.
뭐, 뭐 물건 다 뜻하는데 that's the stuff.
Things. 우리 things. That, T H I N G S, that things.
어, things랑 비슷해요. 맞아요. 근데 이 비유적인 표현에 things 넣으면 안 돼요.
안 돼요?
That's the things는 말이 안 되지만 that's the stuff 아니면 that's the good stuff도 해도 되고 아, 바로 이거지 이런 느낌이에요.
아, 오늘 진짜 화창하다.
바로 이것이다. 네.
아니 그러면 stuff 일단 스펠링은요?
S T U F F stuff.
Stuff. 이 stuff가 무슨 뜻이죠?
Stuff. 그러니까 여기서는 크게 의미 주는 거 아니고 약간 이것이다 할 때 이것, 이것.
것이다. 딱 차니까 것으로 나오네요.
네.
Stuff, 것, 물건, 뭐 물질을 가질 때 그 것.
네.
Stuff. That's stuff.
근데 진짜 좋은 거 더 강조하려면 that's the good stuff.
That's the good stuff.
그러면 어떤 음식 중에 진짜 뛰어난 음식, 어떤 옷 중에 진짜 예쁜 옷, that's the good stuff. 그건 진짜 대박이지.
그치만 약간 우리 그거지 이게 영어로 참 안 되는데 stuff, S T U F F, stuff.
이런 느낌. 네. 네.
생각보다 stuff 많이 나오죠.
어, 맞아요. 예. 아, 뭐 모를 때 특정한 이름 모를 때, oh, you know that stuff. Yeah. Oh, I left my stuff at home. 내 뭐 것들을 집에 두고 나왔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렇죠. 쇼핑몰에 가면 뭐 마, 많이 써. There's a lot of stuff.
Yeah, I bought some stuff.
Stuff.
오랜만에 보네, 저 아저씨는.
이런 식으로 있고 진짜 things 대신에 더 많이 써.
같이 출근하시는
Stuff.
오케이. 여러분 things 대신에 또 stuff도 기억하시고
분인데
Mm-hmm.
최아름님이 의뢰주신 오늘 표현 그래 이 맛이야 그것이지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늦게 가시네.
어떻게 한다고요?
That's the thing.
땡에 들어갈 단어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 무료. 피터 오늘도 즐거웠어요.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자연실로 건강한 닭 맛있는 닭 다리 자연 탈마 자연실로 건강하게 oh 착한 닭고기 자연실로.
닭고기 하면
하림.
Hurry noon fago 골반 볼륨 up 후파고리보
허리는 파고, 골반은 리얼 볼륨 up. 파파고리로.
잇몸이 보내는 이상신호 그냥 두면 늦습니다.
네 가지 복합 성분 이가탄.
잇몸 건강
이가탄으로 지키세요.
잇몸병엔 이가탄.
믿음이란 뭘까? 이 질문 하나가 모든 이야기의 시작이었다면 믿을 수 있겠어? 나를 믿다. H야.
아유, 죽겠다. 다들 피곤하지도 않나. 저런 기운은 어디서 나와? 약국에서 나옵니다. 아로나민 골드에서 나옵니다. 약이니까 다르지! 내 몸을 일 등으로 생각한다면 아로나민 골드 일 등! 아로나민 주세요. 일동제약.
홍삼 좋은 건 이미 다 아시죠?
홍삼 주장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정관장은 증명합니다. 과학적으로 정관장.
무섭다.
잠깐만요. 됐나? 시작.
아, 거침없는 부자의 맹 공격이 말벌들 맥을 못 씁니다.
아, 효과가 있나요?
다 죽었다. 큰일 났다.
왜 그래요?
저, 저 특공대 구성해가 다시 오면 안 돼.
한바탕 전쟁을 벌이고 맞는 맛있는 저녁 시간이네요. 오늘 메뉴는요, 매콤새콤한 비빔 메밀국수. 거기에다가 직접 기른 오이와 콩으로 만든 고소하고 시원한 콩국까지.
여름 메뉴네요.
아, 너무 좋죠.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게 하는 연순 식구 집밥 한상입니다.
어머니 해주신 음식이 다 입에 맞아가지고.
하지만 남편은
별로 안 맞아. 응? 예?
많이 웃었던 하루가 저물고 아침부터 연순 씨 아, 분주하게 움직이시는데요.
우리도 빨리 가시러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안 되겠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지금 나오실 거지?
마음도 모르고 여유가 넘치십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침부터 부부가 분주하게 향한 곳, 이 년차 초보농부인 부부가 가꾸는 밭입니다.
어디까지 가세요?
소소하지만 직접 키운 채소가 자라고 있는데요. 예쁘죠?
저는 지금 출근 중이에요.
김장을 위해 배추도 심었다고요?
고추 생각하면은 아주 잘 될 것 같아.
다양하게.
네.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노동 시간이 너무 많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그러면서 꿋꿋이 도전 주고 계시네요.
오늘만 일하면 또 내일은 쉬네요.
불만이 가득하다, 내가 하는 일에.
반갑습니다.
결국 나만의 길을 찾아 떠나는 남편.
어디 가네?
어디 가세요, 진짜.
어, 대꾸도 안 하고.
실명으로 바꾸신 건가요? 아이디를?
약간 성격은 다르시네요.
남편이 향한 곳은 채소밭 위에 있는 과수원이라고요.
궁금하세요? 궁금하면 오백 원.
박사님이 더 잘하는데 여기 이제 노절에서 자동을 야말로 거야 이제.
강택님은 몇 년생이세요?
박사님은 누구예요?
어 여기 요 뭐 저 장사랑 보이죠?
아, 안녕하세요.
이제 스마트팜 동생이 한다고 하길래
동생.
정 사장이 내 동생이거든.
아, 그러시구나.
아, 동생이
형님이세요?
예.
정말이요?
근데 안 닮았대요. 머리도 굵고 공부도 잘하고 나는 덩치도 작고 이래가 그러니까 잘 모르.
와, 형님이신데요? 한참 형님.
우리 박사님이 아주 잘하셔가지고 맡겨놓고.
저는 육십구 년생이에요.
어떤 박사님이신 거예요?
재료공학
재료공학.
이제는 농업박사로 거듭난 동학 박사가 특별한 농법을 시도하고 있다는데요.
Hello, 방가루. 와, 어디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갈릴 수가 있어요.
시골에 계신 거예요? 어디 도시에 계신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이 밭 안에 지금 몇 개나 열려 있는가 하면은
강택 형님, 어, 어디에 살고 계세요?
보물찾기, 보물찾기.
아직은 조금 미숙하지만 농사에 진심인 열정 초보농부, 겨우 키워낸 사과 이만큼도 감사하답니다.
사고 나셨대요. 나가는 거죠.
아유, 지금 딱이 아파트 열세 개 났는데.
꾸준히 연구해서 언젠가는 청송 사과 농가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데요. 바빴던 도시의 삶을 정리하고 산촌에서 시작한 인생이다.
저는 이제 출근 중이에요.
힘드는 게 뭐냐 하면은 이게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관계거든. 우리가 다 이렇게 이상하게 막 돌아가니까 이게 스트레스다고. 근데 여기 오면 이제 그런 관계가 없어지지. 없어지게 그 자체가 그냥 완전 자기 편하다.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자연이 공기가 다르고 바람 소리, 새소리 이런 것들이 도시에서 많이 다르죠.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그런 게 정말 좋아요.
오늘 꼭 로또 사가지고 일 등 되세요.
앞으로도 행복할 부부의 삶을 응원합니다.
그래 또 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서울이 더 특별해지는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올해 세 번째를 맞이한 서울 아트위크. 다양한 예술 작품들을 서울 곳곳에서 볼 수 있다고요?
패브릭이 이렇게 아름답게 색과 조화가 되는 게 신기하고 새롭게 보여서 참 좋은 전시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전시하고 있는 건 버려지는 폐기물과 쓰레기들을 활용한 작품들인데요.
낚시 이런 거를
해양 폐기물을 활용한 거죠.
상택 형님 어디 놀러 안 가세요?
네, 버려진 물건이 의미를 갖는 걸 표현하고 있다고 하네요.
네.
이외에도 버려지는 벌집을 활용한 물병 등 다양한 공예 작품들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서울의 또 다른 전시관. 여기에서는 조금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영상 작업들도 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작가들이 직접 상주하면서 전시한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다고 하네요. 서울 아트위크를 통해서 한국의 미술 작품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는 겁니다.
It was an interesting uh, to meet her and uh, listen to her ideas about the uh, connection about modern art and uh, traditional media.
We maybe uh, we decide to buy something.
해외 미술 애호가와 수집가들이 국내 작가들과 만나서 소통하고 알리는 장이 되고 있죠.
어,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사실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서울 아트위크는 서울에서 활동 중인 예술가들을 세계에 알리고 시민들에게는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도록 감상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는 구월 칠일까지 서울 전역에서 펼쳐지는 서울 아트위크. 다가오는 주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상상해봐. 삼양그룹이 만드는 한없이 편리하고 이토록 깨끗한 세상을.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움이 넘치고 걱정은 사라진 너의 삶을 말이야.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건 네가 누리게 될 세상이자 지금 스페셜티가 만드는 미래. 미래의 가능성을 키웁니다. 삼양.
그냥 하면 되잖아요.
비교해 본 적 없어요.
누구나의 배역이 아니라 나만의 배역.
남이 보는 나보다 내가 보는 나.
한번 생각해봐요.
남처럼 살 건지
남다르게 살 건지.
나를 사랑하는 방법으로
누군가를 사랑하자. 사랑의 열매. 당신은
스스로를 사랑하고 있나요?
인사돌 정말 고맙죠. 잇몸이 들뜨지도 않고.
좋죠, 인사돌. 잇몸 속부터 편해.
잇몸이 편안하니까 먹을 때 걱정이 없죠.
인서돌 스위스 품목 허가 획득.
써보면 알지.
센시아 효과 봤죠? 아침엔 다리가 가볍고 어머 오후엔 붓지도 않고 밤에도 안 아프니까 좋다.
정맥혈관을 탄력있게 센시아.
붓고 아픈 다리가 편해지네요. 센시아 먹길 잘했다. 음, 진짜 가볍네.
닭뼈 되나요? 됩니다.
돼지뼈는요?
됩니다.
조개 껍질은요?
됩니다.
새우씨는요?
파인애플 심지는 다 됩니다. 분리하지 말고 닭뼈, 조개껍질, 돼지뼈 한 번에 싹! 혈액은 다 되죠. 음쓰는 혈액.
자동차 보험 가격만 따져보면 끝. 삼백육십오 일 케어를 봐야지. 가입 즉시 할인부터 connected car 할인에 추가 할인까지. 지금 전화하세요. 일오육육 일오육육 악사.
둘코락스. 자연스레 장리듬 바로 되돌리죠. 습관될까 걱정은 그만. 입속, 장끝, 뱃속. 변비엔 둘코락스.
에이에스 육삼이. 이것은 정교함에 집중. 여섯 가지 성분을 집중시켜. 나이스 어프로치. 손목에 바르는 화장품 바스릭스.
오늘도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솟는 기온에 대기까지 불안정해지면서 습도가 높은데요.
아.
서울의 아침 기온은 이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삼십삼 도로 어제보다는 덥겠습니다. 하지만 높은 습도 때문에 체감 온도는 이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네, 주말부터는 서풍과 함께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네.
중부와 호남에는 국지성 호우가 예상되는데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의 강한 비로 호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있는 만큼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맨인 블랙버스 스페셜이 방송됩니다.
아침에도 땡, 점심에도 땡.
오늘도 변비다.
변비 오늘 밤 메이킹.
생약과 영양 성분으로 부드럽고 빠르게 유쾌, 상쾌, 통쾌. 변비의 메이킹.
뭐든 다 주고 싶은 게 아빠 마음이니까 아이 픽업은 늘 제가 전담하고 있습니다.
어, 누나도 누나도 즐거운 하루 보내. 매형하고도.
건강을 해치는 역할을 하시겠습니다.
아유, 죽겠다. 아빠들 피곤하지도 않나. 저런 기운은 어디서 나와?
약국에서 나옵니다. 아로나민 골드에서 나옵니다. 약이니까 다르지.
내 몸을 일 등으로 생각한다면 아로나민 골드 일 등! 아로나민 주세요. 일 등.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올 줄 몰랐네.
다리 하나 넘어가면 탄광마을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어떤 젊은 여자가 사람을 다섯이나 죽였어요.
계장님, 이거
놈은 이십삼 년 전 살인을 그대로 따라했어. 이게 끝이 아니란 말이지.
팀장님께 요청사항 있습니다. 정희신을 만났으면 합니다. 놈은 정희신을 따라하고 있어요. 정희신은 뭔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떠세요?
수사가 충분하다면 모를까. 그것도 아닌데 범죄자한테 의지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못 잡으면 앞으로 피해자 계속 나와. 정희신이 돕기로 했다. 이 사건.
나한테 뭐라고요? 나한테 누굴 만나라고! 좋은가 봅니다. 옛날 생각나서.
피냄새가 나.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혀가 잘리고 목이 잘리고 물속에서 숨 막혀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무것도 막지 못했다고요.
범인이 이십삼 년 전 사건을 흉내내고 싶었다면 뭘 보고 흉내냈을까?
일부러 날 우물로 불렀어요. 과거를 떠올리게 하려고. 놈은 이미 제 주변에 있을지도 몰라요.
사람 죽인 적 있지? 죽일 뻔 했거나.
왜 이래, 그러려고 경찰 된 거잖아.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잡을 생각하지 마세요.
그 새끼 잡아요. 도와주세요.
똑같이 따라했다면
세상 사람들 알아야 돼요. 사마귀가 한 일.
걔는 악마다. 악마를 만나서 편해진 사람은 없어.
네가 다 죽였지!
이러다 이 사람 죽는다고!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범인 못 잡는다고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왜 갑자기 마약반이 여기로 왔는지, 왜 다른 사람이 아니고 차 팀장인지.
놈처럼, 나처럼 생각해야 돼, 정우야.
어쩔까요? 죽일까요?
도우 씨가 신호대기 중 보게 된 주인공은 까마귀. 근데 지금 뭐라는 거죠?
색깔은 살색이었는데 닭가슴살처럼 생겨서 닭고기라고 그냥 그때 생각을 했었었어요.
아, 트럭에 실린 닭고기를 무전취식 중이었는데요. 사거리 한복판에서 누구보다 여유롭게 식사를 즐깁니다. 그리고 트럭이 살짝 움직이자 식사를 마치는가 싶었다는데요. 이 녀석 어딜 그렇게 쳐다보는 걸까요?
친구가 있는 쪽을 본 것 같아요. 새들이 짖는 그런 입모양? <laughs>
그럼 친구를 부른 걸까요?
소리 내는 행동은 아니고 먹이를 삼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의 모양, 그렇게 보입니다.
딴청하는 사이에 등장한 또 다른 까마귀. 싱싱한 닭고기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고 쏜살같이 날아온 것 같은데요. 까마귀도 다시 돌아와서 사이좋게 나눠 먹습니다. 정체된 도로만큼 꽉 막힌 기분이 까마귀 덕분에 풀렸습니다. 엉엉 울던 아내의 목소리가 여전히 생생하다는 성준 씨.
승현이가 어, 울면서 막 오빠 차 다 부서졌어 하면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빨리 차에서 나와서 갓길로 빠져 있어라. 그렇게 얘기하고 저는 이제 사고 현장으로 달려갔죠.
승현 씨 혼자 고향집으로 가던 길이었답니다. 맑은 하늘처럼 아무 문제 없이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다는데요. 하지만 합류 구간에 진입한 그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뭔가 뒤에서 이렇게 큰 그림자가 나한테 이제 다가와서 덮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승현 씨를 덮친 차의 정체, 다름 아닌 화물 차량이었습니다. 아마 끝 차로로 달려야 해서 합류하자마자 차로를 변경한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래도 이렇게 옆에서 깜빡이를 켜면 어떻게 보라는 거죠? 결국 반바퀴를 돌고도 한참을 밀려나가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다행히 갓길 외벽에 부딪히면서 멈출 수 있었답니다. 만약 고가도로 위였다면 아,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끌려가면서 아, 그냥 나는 이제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가시기 전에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니요, 엄마, 엄마만 찾았어요. <laughs>
지금은 이렇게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지만 아찔했던 그날의 흔적이 도로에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특히 차량 파손이 심각했다는데요. 종이장처럼 구겨진 자동차는 폐차밖에 답이 없었습니다.
차 파손에 비해 와이프가 이제 안 다친 것 같아가지고 진짜 정말 다행이다 생각했고.
이게 트라우마라고 안 느껴야지라고는 생각은 하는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보기만 해도 지나가기만 해도 이게 좀 식은땀이 나면서 좀 손에도 땀 나고 하거든요.
큰 부상은 없지만 그렇다고 사고가 크지 않았던 건 아닌데요. 화물차 운전자는 대체 왜 그렇게 차로를 변경했을까요?
사각지대여서 못 봤다라고 인정을 하셔가지고, 근데 조금만 더 옆을 확인을 했으면은 봤을 수도 있을 법한 상황이었는데 그 못 봤다는 거에 대해 좀 아, 안타깝죠.
대형차의 조수석 옆쪽은 사각지대가 특히 더 크다는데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차로를 변경하다가 승용차를 밀어버리는 사고를 종종 보곤 합니다. 그런데 사각지대 때문에 곤란한 건 대형차 운전자도 마찬가지라는데요. 화물차 운전자인 제보자는 고속도로에서 황당한 사고를 겪었답니다.
너무 억울하니까 상대방 측에서 저를 가해자로 몰니 거기에 너무 답답한 거죠. 제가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에스비에스 맨인 블랙박스에다 제보까지 했겠습니까?
차가 많은 아침 시간대라 천천히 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조수석 쪽, 그러니까 바로 옆 차선에서 합류한 승용차가 슬금슬금 붙기 시작하더니 어, 아니 지금 차로를 변경하면 안 되는데요. 결국 막무가내로 들어온 승용차와 부딪혔습니다.
차가 보였다는 걸 제가 브레이크를 밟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바로 밑에니까, 제 차량 높이가 이 미터 정도가 되다 보니까 보일 수가 없는 거예요.
화물차 운전자 위치에서는 안 보였어도 승용차 운전자는 옆을 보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상대방은 아예 다른 이야기를 했답니다.
아, 차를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하냐고. 아주머니께서 잘못하셨다. 딱 그러니 아주머니께서 <laughs> 아저씨가 더 잘못하신 거다. 제 차를 뒤에서 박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제보자가 잘못했다고요?
본인은 자기가 들어갔는데 화물차가 들어와서 박았다는 거죠. 그 보험 직원분도 잘못했다고 인정을 했는데도 내가 잘못했냐고 그렇게 말하시니까 선생님이 진로 변경을 한 건 선생님이 잘못하신 거다. 그렇게 예, 설명을 해드렸는데도 전혀 모르시는 거죠.
답답한 마음에 소송까지도 생각 중이랍니다.
상대방 차는 자신이 차선을 변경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더군다나 옆에 가고 있던 차는 화물차인 게 상대방 차 운전자는 당연히 알 수 있거든요. 상대방 차량이 굳이 무리하게 끼어들다가 사고가 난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부분의 책임은 당연히 상대방 차가 부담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승용차 운전자 시각에서 화물차가 보이지 않으실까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근 다 했고요.
비슷한 환경에서 확인해봤습니다.
이따가 퇴근 시간에 기회 되면 또 만나요.
화물차의 오른쪽을 지나서 앞으로 천천히 가봤는데요.
안녕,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승용차의 사이드미러에 처음부터 끝까지 화물차가 아주 정확하게 보입니다.